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저번 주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고 우리가 또한 성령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한 주 한 주 성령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가운데 성령님을 만난 친구들 혹시 있을까요? 아직 성령님을 만나지 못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하나님, 저도 성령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저에게도 찾아와 주세요. 라고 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오늘도 성령님에 대해서 오늘 배울 텐데 오늘 우리에게 또 어떤 모습으로 찾아올지, 어떠한 우리에게 또 말씀을 전해주실지 우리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 볼까요? 우리 다 같이 뿅뿅뿅!
예수님의 어린이들 여기 여기 모여라. 손뼉치며 춤을 추며 모두 다 모여라. 코끼리처럼
뿌뿌
스컹크처럼
뿌뿌 우리들은 슝슝 예수님 어린이 모여라.
예수님의 어린이들 여기 여기 모여라. 손뼉치며 춤을 추며 모두 다 모여라. 기린처럼
쭉쭉
원숭이처럼
점프 점프 우리들은 슝슝 예수님 어린이 모여라. 예수님 어린이 모여라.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
서로 서로 인사해요.
정말 반가워.
꽃처럼 예쁜 친구들로 가득한 오늘, 랄랄라 친구 손잡고 서로 서로 환영해요.
예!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
서로 서로 인사해요.
정말 반가워.
해처럼 밝은 얼굴들로 가득한 오늘 예수님 사랑 전하며 친구를 환영해요.
아멘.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
서로 서로 인사해요.
정말 반가워.
꽃처럼 예쁜 친구들로 가득한 오늘 랄랄라 친구 손잡고 서로 서로 환영해요.
예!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
서로 서로 인사해요.
정말 반가워.
해처럼 밝은 얼굴들로 가득한 오늘 예수님 사랑 전하며 친구를 환영해요.
아멘. 뿅! 말씀 속으로 뿅! 뿅! 말씀 속으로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뿅뿅.
뿅! 뿅! 말씀 속으로 뿅! 뿅! 말씀 속으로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뿅뿅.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교회 사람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제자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는 거예요. 복음은 기쁜 소식이에요. 제자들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쁘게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기쁜 소식이랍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놀랐어요. 사람들이 제자들에게 물어보았어요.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네, 네, 예수님을 믿겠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함께 모여 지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물건을 나누어 사용했어요. 여기 저의 옷을 나누어 드릴게요. 와, 너무 고마워요. 저는 그릇을 나누어 드릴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오늘 집에서 빵을 만들었어요. 우리 같이 먹어요.
허허, 감사합니다. 와, 아주 맛있네요. 저희는 과일을 나눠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많은 사람들이 처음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허, 처음교회 사람들은 사랑이 많아요. 음, 처음교회 사람들은 욕심 부리지 않네. 나도 처음교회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믿을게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처음교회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예배해요. 나도 처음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예배할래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처음교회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교회 사람들은 서로 물건을 나누어 사용했어요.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도 필요한 것을 나눌 수 있어요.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우리 그럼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께 예배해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처음 교회와 함께한 성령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옛날 옛날 맨 처음 생겼던 바로 그 처음 교회. 처음 교회는 성령님과 함께해서 사람들을 시기했을까요? 그리고 자기 것을 자기만 가지고 남에게 주지 않았을까요? 아니죠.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 것을 나누어 주고 그리고 함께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했던 바로 그 처음 교회. 이처럼 처음 교회가 성령님과 함께해서 자기 것을 나누어 주는 것도 기쁘고 하나님과 예수님께 기쁘게 찬양하고 예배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할 수가 있어요. 내 것을 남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친구. 그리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친구, 바로 성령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하나님도 기뻐하실 거예요. 아직 나는 그런 용기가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꼭 자기 전에 기도해서 하나님 저에게도 그런 용기를 주세요. 성령님 저에게도 그런 용기를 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아셨죠? 자, 이번 한 주간도 나의 것을 남에게도 나눠주고 많은 사람들도 도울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되길 바라면서, 그리고 성령님도 기도해, 기도하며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면서 우리 다 같이 올라가는 손 시작! 올라가는 손, 내려오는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가 우리 무엇인지 배우게 되었어요. 옛날 옛날 처음에 생겼던 교회들, 교회는 성령님과 함께해서 나의 것을 남에게 기쁘게 나누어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열심히 전한 처음 교회를 우리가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희에게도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고 그리고 내 것을 남에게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들, 친구들, 어려운 사람들도 많이 도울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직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 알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에게 직접 찾아가 주셔서 마음을 따뜻하게, 그리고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성령님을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점점 날이 뜨겁고 더워지는 이 계절 속에 하나님 저희들의 건강도 늘 지켜주시고 코로나도 걸리지 않도록 주님 저희를 늘 보호해 주세요. 한 주간도 많은 사람들을 도우며 하나님을 기쁘게, 부모님을 기쁘게, 많은 사람들을, 이웃들을 도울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